야 막걸리야 능이 캐략으로땅어 능이 그냥 계략으로 땅어 능이 네. 다아 어, 어. 이거 이야. 이야 진짜 능이다 우와. 능이 잡았다들이어능 봤다 야능 이쁘다 맛도 탄탄는구나 이야 와 알흠답다 아니 좀더 솜씨 같은데 얘를 더 많이 싸니까내1 7 트럭 가야 천천가될이야이 <목소리는> <너무 쏘러울구나. 웃음> 능이버섯은 산 소유주의 허락하에 하는 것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laughs> 유주막주막리이 <산소유주. 웃음> <laughs> 능이의 뿌리하고 뒷모습을 처음 보는데요. 이거렇게 이렇게 <laughs> 해서 가을 깊이 파가지고 네, 흔들면 땅에 이제 뿌리가 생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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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응. 이렇게 하루 안다아요 거죠? 그렇죠? 예. 예. 게, 이렇게 는게 이렇게. 아 진짜 사이즈 굉장히 네요 어. 음. 우와~ 눈, 눈 봤다. 봤다. 이야~ 이브라! 야 1일 종어어요 그래 일넣었어 이야 이거 찍어야겠다 아니 자연수 있어? 있어? 아니야 전기 전기 전기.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어제보다 수확이 좋다 그죠그렇 <목소리> 이야 경사가 장난 아닌데 굴러 내려오다 싶어서 와, 이쁘다. 아... <laughs> 아, 아, 신문제 저래가지고 아... 갖고 다니시는구나. 우가신문안 가서 못따잖아요신문제 <laughs> 아, 아, 신문제는... 아, 진짜. 신문제를 갖고 와야 돼. 틀어낸다, 다 와, 능이 이 생겼구나. 능이 많이 저렇게 능 아니야. 능이 이런 거만 봐도 틀어내는 있구나. 안 물더라고, 이게.

전화기도 안 갖고 고 양집이 하는 말이 거짓말은 아니네 마지막 well 아니, 아니, 뭐 다+ 다 참말이네 아니 나한테그하다 아니 저돌 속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엄이렇게 삐진 거찍어야지 이거 빠 이거 보자 거 보자 이거 빠지이지 이거 다빠지 이거 다빠지거다빠지 이거 다빠지 이거 다 빠지지 이거 다 빠지지 이거 다이 이거 다다빠지이이 이 돈을 돈라고 했는데 가보지 전부 다 버려진다. 그까짓 <laughs> <laughs> 못 찾지 그냥 내가 끄는 놀이 왔어.

Hold the dairy, oh. the cat takes the mouse. Wow. <laughs> <laughs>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mouse takes the cheese. Hi, ho, the Dario. Oh, the mouse takes the cheese. The cheese stands alone. The cheese stands alone. Hi, ho, the dairy. The <laughs> cheese The cheese stands alone. <laughs> 우와! 진짜 드디어 발견했어. 어, 이쁘죠? 응. 와 아니, 옆에는 여기 또 있네? 응. 그 옆에 또 하나 있네. 짱둥이 이게 짱둥이에요. 아, 이게 짱둥이에요? 어 밑에 새끼도 또 있어요. 응, 또 있어요. 아이고. 이빨 흔들려서 빨 이빨 흔들어서 잘잘잘잘 살살살살 어제데비 붙었다 이야겠다오 이런 일도 있네 이게 하 딱딱해 이야 되나 보다 아니 안 파고 예. 엄청 단단한데 작 좌우로 그냥 잡고 양기 애기들 이가리 할 때, 이 빠지, 아, 됐체 빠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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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거 맞았다. 와, 노루 냐위이기누구기지 노루야, 내궁뎅이들 <laughs> 오, 님기 있냐? 어, 오, 님들, 오, 네들 오, 님네 오, 나 와라. 아, 들 오, 아이 오, 님들, 오, 이 아이고, 왜이경사가 이거 좀 꼼꼼하게 굴려주면 안 돼. 이걸로 기어 가슴이 안으면 완전 떼고 떼고 그러겠는데. 여기는, 작대기 끝으로 스들기 보면 감이 와요. 여기 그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어디 있어요? 여기 어디에? 여기, 있잖아. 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예? 여기에요? 여기 거, 여기 거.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이게 성이라고요? 응. 왜기 쏘고 있어요, 이렇게. 아, 원래 이렇게 어, 덜, 덜 컸잖아. 내려 올라 오기 전이니까 아니야, 아니야. 자봐 봐. 보여 줄게. 지 않아? 보여 줄게. 내려너지 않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아니야. 어. 어고야내려잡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렇잖아. 어? 야 야, 그나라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일 가면 이가 그렇게. 이죠? 어떻게 눈는보여요 이게? 속초 만 네. 감이 온다 이거 기지 내가 그, 두들기면 감이 와요. 근데거기일다두들겨있잖아요 그, 예. 네. 안 보일 때는 이렇게 음, 번거롭게, 음, 번거롭게, 네. 번거롭게 올라 올라오지 않으면은, 서서 두들기 긴다고 그러면 이게 느낌이 와요. 아. 그러면 네. 능이 버섯이 많이 나는 곳은 어떤 위치예요? 아, 상수리 상수리 나무 옆에요. 옆에. 응. 얘네들 숲에 네, 얘네들 얘네들 옆에서 많이. 이런 옆에, 네. 좀, 입도 난다고 해도 우리 눈에 잘안 보이는데. 전문가신이 <laughs> 좀 <laughs> 보이는 아, 보이는데, 결 이런 나무입니다, 제가. 얘가 송이가, 송이라는 게, 하룻밤새에, 네. 보통 한 5cm, 6cm 쭉 올라와요. 룻 밤새요? 네. 짱숭이, <laughs> 금방 짱숭이 있던 거 내가 빼냈잖아요. 네. 걔네들이, 오, 지상에서 지상 표면에서 5cm, 6cm로 올라와요. 어, 하루만에요? 네. 내일 올라면 그렇게 되겠네요. 네. 이게 <laughs> 오래된 소나무. 예예. 네, 네. 아, 이런 거 밑에. 있는 내일 음... 아침에 오면 5cm, 6cm 쑥 올라와 있어요. 네. 아, 하루만에 그렇게 그래, 클수 있네요. 네. 하루 하루 밤새 그렇게 쑥 올라와요. 아, 성이라든가 그래요. 그래. 아침에 와야 이게 제대로 달수 있는 거네. 그렇죠. 그래서 새벽에 보통 빨리 올 때는 4시 예. 네. 3시, 안 그러면 5시, 늦으면 5시 올라와야 돼. 그래야 올라온 놈을 보고 딸수 있는. 거 예. 네, 그 올라오면 그 주위에는 또 밑에서 올라오는 게막 하더라고. 그래서 네. 위치를 아 하는 거야. 네. 우리 같은 사람은 같이 오자. 그런 식당이 이게 워낙 경사가 심하니까요. 진짜, 오. 정말로 애써가 따는 거네. 요 이런 능이하고 성의를. 체력이 대단하신 거예요.